어, 일단은 살짝 설명해드리자면은 이 여진을 듣는 이유는 노틸러스 같은 경우는 나를 이렇게 Q로 이렇게 던지잖아요. 노틸러스 모션이. 그때 내가 노틸러스한테 Q를 던지면은 내가 물렸을 때 데미지가 그렇게 크게 안 달고 이 노틸러스는 스킬이 빠져가지고 뒤로 가는데 나는 이제 그 뒤에 이제 총공격을 따박박박 넣기 때문에 어, 어느 정도 이제 커버를 할 수 있다. 하지만 어렵긴 해요. 하지만 커버는 어느 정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진을 드는 겁니다. 어, 그리고 보조룬으로는 딱 이렇게 드는 용도로 많이 해요. 음. 그래서 이렇게 들고 어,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오, 쉣! 어, 너무 이뻐. 어, 근데 너무 벗었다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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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등, 어우, 너무 벗었는데? 저 일 레벨에는 Q 찍을게요, Q. 어, Q 찍어가지고 좀 딜교 좀 해주고. Q당, 오, 씨, 뭐야! 꺼져! 춤 삼 번이 짱이야, 춤 삼 번이. 딱 지팡이 던져가지고다가, 그 다음에 여기 라인은 무조건 미는 게 짱이에요. 그냥 세나랑 럭스면은 라인 밀수록 그냥 좋아요. 좀 공격적이게 밀어줍시다. 노틸러스 그랩에만 좀 조심하고 이제 가자. 어, 까비. 들어와도 상관없어. 나 어차피 W 있어가지고 랩도 차이 나가지고 충분히 이기거든요.
전장의 광명을
노틸러스가 좀 신중하게 해야 한다. 이 그랩을 안 찍었네, 레벨에.
빛으로
이렇게 밑간 봐주고 이렇게 W로 이렇게 딜교해주면서 이제 해주면 좋죠.
드릴 수 있죠.
노틸러스가 그랩 빠지면은 요런 식으로다가 평타 딜교해주면 좋습니다. 얘는 보호막 강태라 좋은 게 그 W가 두 번이 와가지고 두 번 터트리거든요. 그게 제일 장점이죠.
어둠 속에
요거는 킬각 나올 것 같은데? Q점멸로다가 물면 호응 가능? 나이스. 그리고 요런 식으로 딱 잡으면 되겠죠? 이지. 이렇게 보면은 럭스 서폿이 개사기인 것처럼 보여요. 어, 사거리도 좋고 딜교도 좋아가지고다가 빠르게 밀고 갑시다. 이거 밀고 집 가야지 저희가 웨이브 손해도 없고 상대가 원딜 경험치 많이 못 먹거든요. 그럼 자, 밀어주고 갑시다. 그 가기 전에 와드 하나. 요거는 혹시 모를 땅굴을 대비해가지고 와드 깔아두는 거예요. 어. 저는 첫 템으로 아테나의 부정한 성배 갈 거예요. 요거는 어느 정도 에이피가 있고 그 다음에 내가 어느 정도 버텨야겠다 할 때 가주시는 게 좋아요. 평타 기반인 조합이면은 향로를 가고 딱 그 두 개? 초, 처음에 딱 그 두 개 가는 것 같아요. 뭐 다른 거 안 가고. 이거 미드 웨이브가 좀 커가지고 이거 제가 먹을게요 좀.
이거 홀딩해주는 이유가 이제 원딜, 아, 그 mid 씨에스 먹으라고. 스킬은 무조건 W 마스터 해주시면 돼요. W가 이게 개수는 적어줘도 그래도 쓸모있긴 해요. 두 번 방어막을 해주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이제 옛날에 Q buff를 먹어서 Q 마스터, W 마스터, Q 마스터 이런 순으로 가주시면 됩니다.
는 없어요.
리신 위치 안 보이니까 와드 하나 해놓고 확실하게 가죠.
제 임무를 다할 뿐이에요.
어, 천천히. 럭스는 갱에 취약해가지고 좀 조심해야 됩니다. 보면은 얘도 연운 같고 저도 마나 회복량만 가가지고 천천히 poking하는 식으로 가다가 싸워도 될 것 같거든요. 어, 그런 식으로 가볼게요.
아무리
저 속박돼 있으면은 노틸러스가 Q를 못 써요. 우선 죽여. 딱 딜교 이렇게 해주고 딱 빠진 느낌으로. 아, 좀 천천히 갈게요. 리신이 안 보여가지고 지금 노틸러스가 엄청 앞에서 막 싸우려고 하고 싶죠? 막 이러면은 좀 의심해야 돼. 리신이 아래쪽에 있을 거라는 거를 예상을 하면은 좀 편합니다.
뭐가 나올지 몰라요.
까비. 어, 뭐야, 나 바꾸라는데? 어떤 걸 하지? 오케이, 불로 간다. 파이어! 날개 생겼어. Oh shit.
불은 아름답지요.
Deal 안 되겠죠? 까비.
때가 있어요.
일단 풀로 피하고 요걸 또 천천히 잡아봅시다. <clears throat> 나이스. 저 괜히 맞았다가 포탑옥으로 다 맞으면 답 없어가지고 어, 미리 저거 했죠? <laughs> 세나 support. <laughs> 아니, <laughs> 잡았다 이거. 안녕. 확실하게 딱 맞출 거 맞추고 컷. 뭔가 확정 씨씨가 있으면은 그거 들어간 다음에 Q 써줘도 좋아요. 그러면은 이렇게 확실하게 잡을 수 있거든요.
누구도 건드리지.
밀어 밀어. 어, 어. 아, 나, 나 왜 이렇게 세? 원래 같으면은 로밍도 좀 많이 다니고 그러는데 거의 라인전에만 있네요, 이번 판은. 라인전이 좀 쉬우면은 라인전에만 있어가지고 원딜 키우는 쪽으로 가도 충분합니다. 이거 셋 다 안 보이면은 좀 살릴만 해요. 어, 여기 위에도 여기도 없어가지고 와드가.
불은 정말 위...
오, 야. 어, 예! 아, 오예가 아닌가? 어, 맞았는데? 나 이가 없어, 근데. 어, 뭐야, 이거. 이용! 이게 Q점멸. 깔끔! 대충 밀어주고 갑시다. 이게 보면은 평타 기반이 많이 없더라도 꽤 나쁘지 않거든요. 향로가. 향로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을수록 좋긴 한데. 어. 노플. 이거 시야도 살짝 먹어주고. 오씨, 오씨.
무빙. 어우, 장막속도 레전드시네. 자, 천천히 마무리를 해봅시다. 아, 이거 이 정도면 메자이 갔었어도 되겠다. 메자이 가면은 진짜 좋은 게 W도 그렇고 데미지 모든 게 다 버프를 먹어서 얘는 메자이 갈 거로 했네. 이렇게 잘 클 거라고 생각 못했어요, 저도. 어. 혹시나 상대팀에 씨씨기가 엄청 많잖아요? 그러면은 집에서 침착이랑 강인함 찍는 것도 추천. 저거 안 죽어? 오케이. 아무래도 주문 자격 때문에 죽은 것 같은데? 나이스, 갑시다. 이거 메자이 올릴게요, 그냥. 어, 지금 늦었나? 아, 근데 안 늦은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는 계속 나올 것 같아, 킬은. 원래는 메자이 말고 구원 가는 게 맞아요. 구원 가가지고 전체적인 힐량 채워주는 게 맞는데 이렇게 잘 크면은 제가 메자이 가도 좋습니다. 예. 물? 어, 나 대기로 할래. 오씨, 뭐야? 이즈리얼이 됐는데? 뭐야? 뭐야, 뭔 소리야 이거. Nice shot. Q 맞춰주면서 촥. 아, 그니까 나 보라색 가고 싶었는데 어쩌다가 이 색이 됐냐. 한번 물어볼까? <laughs> 나이스. 아, Q 맞춘 줄 알고 갈겼는데. 천천히 어 지켜주면서 갑시다. 이거 럭스는 또 이 용한타 같은 게 별로 안 좋아가지고 자리 잡은 이런 게 좀 안 좋은데. 이거 싸우자. 어, 싸우자 싸우자. 나이스 컷. 아, 이러면 이긴다 이제. 자리 싸움을 넘은 그런 상황이라서. 이렇게 얘도 잡았죠. 궁차도 안 달아요. 개사기. 좋았어. 쭉 밀어 쭉 밀어. 와, 이속 개빨라. 오백이십오? 혹시 모르니까 이 한번 깔아놓고. 오십?
천천히 자리 싸움 하면서 가죠. 나이스! 뭐 일단 이렇게 해서 약간의 어, 럭스를 하면서 좀 플레이를 해봤습니다, 여러분들. 뭐 운영은 거의 주도권을 가지고 있었어가지고 내가 뭐 크게 알려준 건 없는데 뭐 이런 식으로 어, 요렇게 하시면은 되겠죠? 짜잔! 일단은 자유랭캠에서 어, 보여드렸는데 일단 딜량을 좀 열었습니다. 딜량은 내가 삼 등? 어, 시야 점수는 요렇습니다. 뭐 시야 먹는 거는 많이 안 했는데 이걸 봐야지. 아군 회복량 삼천 정도 되고요. 방어막량은 육천이백 정도. 어, 한 세 목숨 정도 살렸다고 보시면 되겠고, 뭐 이렇게 했습니다. 스킨 나와가지고 오랜만에 럭스 서포트 이렇게 해봤는데요. 영상 재밌게 보신 여러분들은 우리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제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